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오늘 지방의회 아카데미
오늘 연수에 참여하기로 했던
지방의정 역량 강화에 기여해 주시고 계시는
해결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서 지방의회.
네, 반갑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의장 이상봉입니다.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진심으로 고마운 말씀을, 지방의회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통찰을 얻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길 빌겠습니다. 지금 제주는 오시면서 보았듯이 벚꽃이 만발해서 가장 즐기기에는 좋은 계절입니다. 제주의 자연 속에서 위안도 얻으시고 또 좋은 추억 쌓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되길 빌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과 감사의 인사 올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제9대 지방의회 후반기가 시작된 작년부터는 이론 중심의 교육에서 벗어나서 지역을 직접 찾아가 해당 지역의 문제를 좀 해결하는 정책 역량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향에서 지역별, 지방의회별 맞춤형 연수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주를 찾아주신 지방 여러분들의 의정활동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오늘의 성장이 있는 것이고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더욱더 발전해 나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도는 우리 이상봉 도의회 의장님과 제가 또 함께 긴밀한 파트너십을 유지하면서 저희 도정과 의회를 함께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지금 마이너스 10% 정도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다시 좀 저희 제주관광이 도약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의원님들의 먼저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고.
그 복사 속았수다라는 드라마를 열심히 재밌게 보고 있는데 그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까 밖에 또 수고가 많으신데 빨리 좀 시름을 덜을 수 있으면 좋은 거는 구조 변화하고 속도입니다. 결국 첫 번째는 제 우리나라 그 어떤 봉건제가 무너져서 봉건 영주를 같은.